이 뭐야? 하나는 15인치, 하나는 13인치라서 어떤 걸 사야 할지 모르겠다. 그래서 사실 이 정도 돈이면 그냥 맥북 프로 깡통 사는 게 낫지 않냐라는 의견도 많던데, 안녕하세요. 잇츠오케이 민성입니다. 제가 정말 너무너무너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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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던 15인치 맥북 에어가 나왔습니다. 이게 작년부터 나온다 나온다 소문이 되게 무성해서 나오겠구나 싶었는데 WWDC 때 공개가 돼서 미국에서는 이미 판매 중인데 한국에서는 이제 막 팔기 시작했거든요. 아무래도 맥북 중에서 특히 이런 에어 시리즈는 학생, 직장인분들이 되게 많이 찾으시는데 지금까지 에어는 다 13인치 되게 작은 사이즈밖에 안 나와서 아, 나는 뭔가 맥북 프로까지는 필요 없어서 맥북 에어면 충분한데 난 또 화면은 큰 게 좋단 말이야. 그럼 어떡하지? 늘 이런 고민이 있으셨잖아요. 저도 그랬거든요. 근데 맥북에어 15인치가 드디어 나와서 저도 정말 신나는데 제가 실제로 직접 써보니까 어떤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을 13인치 맥북 에어와도 비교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워낙 얇게 나오는 건 알고 있었는데 와, 이게 실제로 보면 진짜 얇아요. 11.5mm거든요. 그래서 애플에서도 소개할 때 세상에서 가장 얇은 15인치 노트북이라고 소개했죠. 그리고 15인치임에도 불구하고 fanless 디자인, 말 그대로 팬이 아예 없어서 윙윙 돌아가는 그런 소음 있죠. 그런 게 아예 없다는 뜻이거든요. 요즘은 워낙 노트북들이 얇고 가볍게 초경량으로 나와서 아, 이 정도면 뭐 그렇게 안 얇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맥북 에어가 가지고 있는 스펙 그리고 15인치다라는 걸 감안하면 정말 얇다는 걸 쓰다 보면 느낄 수 있어요. 컬러는 Midnight, Starlight, Space Gray, Silver 이렇게 네 가지 컬러인데요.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컬러는 미드나잇인데 지금 조명에 보면 되게 뭔가 약간 퍼런 보란 느낌이지만 실물로 보면 블랙보다 조금 더 탁한 회색 한 방울 정도가 들어가 있는 느낌? 디테일의 장인 애플답게 충전 케이블도 노트북 컬러랑 동일하게 가져갑니다. 근데 아무래도 맥북의 재질 그리고 이 컬러 특성상 지문이 좀 많이 <laughs> 묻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도 보시면 이렇게 빛 반사됐을 때 손에 땀이 좀 묻은 상태면 지문이 좀 많이 묻죠. 그렇다고 또 막 여기 케이스를 끼우기에는 맥북은 이대로 들고 다니는 게 또 간지이기 때문에, 그리고 딱 이렇게 화면을 열면 이렇게 시원할 수가 없어. 무엇보다 노트북이 커지면서 이 트랙패드의 크기도 소폭 같이 커졌어요. 그래서 두 손가락이 움직일 수 있는 범위가 되게 많아졌고 지문 인식이 돼서 터치 아이디로 잠금 해제할 수 있다는 것도 되게 간편했습니다. 아무래도 맥북 에어에서 에어가 뜻하는 거는 공기처럼 가볍다 뭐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맥북 에어를 선호하는 것도 스펙도 스펙이지만 맥북치고 되게 가벼운 무게이기 때문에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맥북 에어가 15인치로 나온다? 그럼 무게는 어떻게 되는 거지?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이 13인치 맥북 에어가 1.24kg이고 이번 15인치 맥북 에어가 1.51kg으로 한 0.3kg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근데 사실 0.3kg라고 하면 큰 차이가 안 날 줄 알았고 이렇게 각각 노트북을 따로 들어보면 무게 비슷한데? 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직접 양손으로 동시에 들었을 때 0.3kg 차이가 느껴지긴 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맥북 에어를 평소에도 무게 때문에 쓰셨던 분들은 조금 무거워졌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맥북 에어를 적당한 크기와 휴대성 정도로 생각을 했기 때문에 0.3kg 무거워진 게 저한테는 그렇게 큰 단점은 아니었어요. 하지만 무게에 예민하신 분들은 한번 직접 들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 맥북에어 15인치는 8코어 CPU 그리고 GPU는 최대 10코어로 나왔어요. CPU, GPU 이런 게 늘 되게 헷갈리는데 CPU는 한마디로 우리 인간의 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CPU가 더 크면 클수록 일을 처리하는 속도가 더 빠릿빠릿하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번 M2 칩 8코어 CPU는 M1 CPU보다 최대 18% 더 빨라요. 그리고 GPU도 최대 10코어 GPU라서 그래픽 성능도 훨씬 좋은데 M1보다 최대 35% 빠른 속도로 사진 보정이 가능하고 4K, 8K 영상 편집도 가능합니다. 저도 지금 회사에서 M2 맥북 프로 13인치를 지급받아서 매일 쓰고 있는데 뭐 엑셀, <laughs> 구글 스프레드시트, PPT 이런 문서 작업을 하는 그냥 평범한 사무직 직장인이어서 이런 거를 솔직히 그냥 일반인으로선 느끼지 못했어요. 다만 평소에 디자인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 그래픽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확실히 느끼시겠죠. 디스플레이는 Liquid Retina 디스플레이로 500니트 밝기에 P3 색 영역을 가지고 있고 True Tone 디스플레이 역시 지원합니다. 그리고 제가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맥북에어 15인치 뭐가 궁금하시나요 여쭤보니까 많은 분들이 가격과 배터리를 가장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우선 배터리를 언급하기 전에 애플 공식 홈페이지에서 맥북에어 15인치를 사려고 딱 들어가 보면 충전기를 두 개 중에 하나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충전기는 35W짜리를 두 개 충전할 수 있는 건데 카페나 집, 도서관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작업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맥북 말고 충전할 게 분명히 한 가지씩은 더 있기 때문에 35W dual 충전기를 추천드리고, 나는 주로 맥북을 집이면 집, 회사면 회사 이렇게 주로 한 곳에만 들고 다니고 빠르게 충전되는 게 훨씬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70W 싱글 충전기를 추천드립니다. 공식적으로 배터리는 최대 18시간 지속하는데요. 사실 배터리라는 게 언제 어떻게 누가 쓰냐에 따라서 배터리는 체감하는 게 정말 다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평소에 문서 작업을 많이 하는 직장인이고 이번에 맥북에어 15인치가 왔다고 하길래 영상 편집도 처음으로 맥북 에어로 해봤어요. 그래서 영상 편집하고 문서 작업하고 틈틈이 뭐 넷플릭스 보고 가장 기본적으로 맥북을 쓰시는 그 용도로 썼을 때 배터리가 방전되는 일이 많이 없어서 좋더라고요. 좌측에 맥세이프 자석 충전 케이블과 썬더볼트 포트 두 개가 들어있어요. 저는 이번 기회에 이 맥세이프 맥북 충전기를 처음 써보는데 그냥 이렇게 자석으로 한 번에 딱 하면 되니까 간편하긴 했습니다. 다만 이 포트 구성은 뭐 맥북은 늘 아쉬워서 더 이상 뭐 말할 것도 없지만 포트 구성은 많이 아쉬웠어요. 좌측에 두 개 있는 썬더볼트가 다라서 저처럼 영상 편집을 많이 해서 micro SD 카드, USB 같은 외부 장치들을 연결해야 할 일이 많다거나 여러 기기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USB 허브는 거의 뭐 선택이 아닌 필수예요. 포트가 너무 없어. 그럼 이제 아무래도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게 13인치 맥북 에어와의 비교인데요. 둘 다 M2 칩셋을 탑재하고 있고 하나는 15인치, 하나는 13인치라서 어떤 걸 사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을 것 같아요. 이게 13인치 맥북에어, 이게 15인치 맥북 에어인데 이게 이렇게 직접 물리적으로 이 노트북을 비교해봐도 크기 차이가 꽤 나고, 무엇보다 13인치로 작업하다가 15인치 딱 작업하시면 와, 화면이 너무 <laughs> 시원시원하구나 이거 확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맥북에어 15인치 막 쓰다가 회사 노트북은 또 13인치인 거예요. 그래서 쓰니까 뭔가 되게 답답한 느낌이 나긴 하더라고요. 15인치 쓰다가 13인치로는 못 돌아갈 것 같은 느낌? 사실 두께는 거의 비슷합니다. 1.13cm 그리고 1.15cm로 0.02cm 정도 차이가 나는 거라서 뭐 두께가 그렇게 큰 차이가 있진 않고요. 노트북 자체가 좀 더 커지면서 trackpad도 같이 커졌는데 직접 써봤을 때 이 trackpad의 사이즈가 커졌다고 해서 뭐 손가락을 더 많이 움직인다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개인적으로는 키보드의 사이즈를 좀 더 넓게 배열하거나 좀 다르게 배열하는 게 더 좋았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은 했어요. 그리고 디스플레이 픽셀도 13인치 맥북 에어는 2560, 1664 픽셀이고 이번 15인치는 2880, 1864 픽셀이에요. 그래서 디스플레이 픽셀에서도 차이가 좀 나는데 이거는 말씀드렸다시피 저 같은 그래픽 작업을 안 하는 사무직들은 그렇게 큰 차이는 눈으로 이렇게 못 느끼고요. 그래픽 작업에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GPU는 13인치는 최대 10코어인데 이번 15인치 맥북 에어는 기본적으로 10코어예요. 사실 맥북 에어에서 딱 처음 놀란 두 가지가 이 화면 크기, 뭐 이건 당연한 거고 스피커가 가장 놀랐어요. 제가 맥북에서 스피커를 언급하는 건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 저도 맥북에어 15인치 너무 궁금해서 제품 배송 오기 전에 막 찾아봤는데 스피커가 그렇게 좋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뭐 맥북 스피커가 뭐 거기서 거기 아닌가, 뭐 크게 그렇게 뭐가 달라졌나 했는데 제가 이번에 또 마침 최근에 애플 뮤직을 구독하고 있어가지고 애플 뮤직 탁 틀었는데 와, 뭐랄까, 오, 스피커 개빵빵해. <laughs> 개웅장해. 주로 맥북 프로 라인에 탑재가 되는 force canceling woofer가 탑재가 되어 있고 맥북 13인치에는 4개밖에 안 들어있는 스피커가 이번 맥북에어 15인치에는 6개가 들어있어요. 거기에다가 돌비 애트모스라서 막 3D 음향 어쩌고 하는데 이 스피커는 진짜 한번 오프라인에서 체험해보실 일이 있으면 애플 매장 가셔서 직접 한번 체험해보세요. 소리가 엄청 웅장하고 빵빵하게 들려요. 밤에 넷플릭스로 하트 시그널 보는데 <laughs> 진짜 최고였어요. 저도 원래 노트북으로 음악 감상을 많이 하는 사람이 아닌데도 진짜 스피커는 박수칠 정도였으니까 저한테는 스피커가 가장 큰 차이점이었어요. 그리고 뭐 아무래도 가격이겠죠. <laughs> 애플 공식 홈페이지에 있는 깡통, 그러니까 가장 기본 옵션 기준으로 13인치 맥북 에어는 159만 원부터 시작하고 15인치는 189만 원부터 시작해요. 그래서 한 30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이번 맥북에어 15인치만 보자면
8코어 CPU 그리고 10코어 GPU, 메모리는 8기가, 저장 장치는 256기가라고 했을 때.
189만 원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 저장 공간은 정말 나는 문서 작업만 할 거다, 인터넷 서핑 이 정도만 할 거야 라는 게 아닌 이상 512기가를 추천을 해요. 저장 공간만 512기가로 바꾸면 216만 원이 되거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메모리도 16기가로 바꾼다면 243만 원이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 정도 돈이면 그냥 맥북 프로 깡통 사는 게 낫지 않냐라는 의견도 많던데 절대 답을 내릴 수 없는 영원히 약간 숙제 같은 숙제 느낌인데 이번 M2 칩셋 맥북에어 13인치랑 15인치 중에 뭘 사야 될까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개인적으로 저는 둘 다 깡통, 그러니까 기본 옵션 기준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는 30만 원 차이라면 저는 15인치 맥북 에어를 추천을 합니다. 넓어진 화면에 충분히 투자할 수 있는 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무엇보다 노트북에는 뭐 램이 크면 클수록 좋다, 다다익램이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저는 화면은 무조건 넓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직장인분들 공감하시겠지만 엑셀 창을 띄우려고 해도 한두 줄이 있는 거 아니거든요. 1000행 넘어가고 열 엄청 많고 할 때 이 화면이 넓고 큰 게 정말 큰 차이가 나서 업무의 질과 되게 관련이 있어요. 개인적으로 전 정말 그걸 많이 느껴서 여기서 영상 편집 작업을 하든 그냥 간단한 문서 작업을 하든 모든 어떤 작업을 할 때 넓어진 화면에서 주는 몰입감, 그리고 거기서 업무에 집중할 수 있는 집중력 이런 게 다 달라진다고 생각을 해서 M2 칩셋을 탑재한 맥북에어 15인치는 너무너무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담이지만 저희 회사에서도 맥북을 지급을 해주는데 15인치 큰 맥북들은 다 디자이너분들한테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13인치 쓰면서 진짜 너무 서럽다, 디자이너분들 저렇게 넓은 화면 쓰는 거 보면 너무 부럽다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맥북 에어가 15인치가 나와서 정말 너무너무 다행이고, 개인적으로 이번 제품을 쓰면서 와, 평소에 맥북 에어를 사고 싶긴 한데 화면이 작아서 고민이었어. 근데 그렇다고 화면이 큰 맥북 프로까지 살 돈은 없고 맥북 프로까지 내가 필요가 없어 하셨던 분들한테는 너무 딱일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신나서 맥북에어 15인치 리뷰를 해봤는데 진짜 너무 신나서 이걸로 괜히 막 문서 작업하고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laughs> 그럼 지금까지 잇츠오케이 민성이었습니다. 방에 에어컨이 고장나서 지금 막 땀이 뻘뻘 나요. 안녕.